Here I am to worship, here I am to bow down, here I am to say that you're my God. You're altogether lovely, altogether worthy.
할렐루야. 7월 2일 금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동안 원미경 전도사님께서 이 금요 아침 기도회를 인도해 주셨는데 이제 미국에 가셨고 이제 제가 다시 이 금요일 아침 기도회를 맡아서 섬기게 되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기도하면서 큰 은혜를 같이 누렸으면 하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주님과 동행할 때 그곳은 어디든지 천국이 됩니다. 주님이 다스리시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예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렇습니다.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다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네, 오늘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 말씀을 읽으면서 19절의 말씀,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하는 이 말씀이 오늘 마음속에 너무 와 닿는 것을 느낍니다. 저는 정말 살면서 참 이상하다. 내가 행한 일들, 또 내 꼬락서니, 또 내 됨됨이로 볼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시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주시지? 하고 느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었습니다. 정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왜 제가 이런 은혜를 누리고 이렇게 택함받은 자의 축복과 특권을 누릴 수 있게 되었는지 저는 도무지 알 수 없습니다만, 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만, 분명한 사실은 저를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자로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길 자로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 때문에, 그 긍휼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고 주의 종이 되었고, 그리고 푸른나무교회를 개척하게 되었고, 또 여러분들과 같은 이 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아내, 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선물 딸, 그리고 또 최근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소명, 문화예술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 소명을 붙잡고 비전의 삶을 사는 것까지, 이 모든 것이 정말 내가 자격이 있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입은 까닭이라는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으로 늘 찬양하고 감사기도를 올려드리면서 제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들이 바로 이런 내가 누렸던 이런 놀라운 은혜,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 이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 푸른나무교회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공동체입니다. 물론 모든 교회가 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구별하신 교회입니다만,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사역을 하는 바로 그런 교회로 택하셨다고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푸른나무 공동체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가 은혜 베풀 자, 내가 긍휼히 여길 자라고 하는 그 카테고리 안에 여러분이 들어와 계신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혹시 그 은혜와 그 축복이 아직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아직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십시오. 이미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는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지 그것이 실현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Already, 우리의 신앙생활은 already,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not yet, 아직 실현되지 않았으나, 아직 나타나지 않았으나 그것을 실현해가는 과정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 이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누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그렇게 강조했던 코람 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하나님 존전 앞에서 살아가는 그 임재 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실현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여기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자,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만 보내지 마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친히 갈 것이다. 그때 모세가 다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왜 모세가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전 생애를 통해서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삶의 성패를 좌우한다는 사실을 체험적으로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인간적으로 볼 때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리 엄청난 군대를 내가 거느리고 있어도, 아무리 엄청난 재물을 내 손에 쥐고 있어도, 아무리 인간적으로 볼 때 유리한 조건이 다 형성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건 다 모래 위에 지은 헛된 신기루와 같은 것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임재가 나를 사로잡고 있으면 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천만인이 나를 에워쌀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면 눈으로 볼 땐 아무것도 없어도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속에서는 천군 만마가 나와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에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임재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다시 하나님 앞에 혹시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못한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도록 간구하고, 내가 알고 지은 죄뿐만이 아니라 모르고 지은 죄까지도 내 생각과 행동으로 말로 하나님의 마음에 아픔을 드린 것이 있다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자백하고, 혹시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고 말로라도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면 용서를 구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깨끗한 그릇이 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정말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을 받고 정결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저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생각나는 모든 잘못들을 하나님 앞에 고하십시오. 내가 아직 끊지 못하고 있는 잘못된 습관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끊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버려야 될 어떤 잘못된 습관들이나 또는 내려놓아야 될 것들이 있다면 내려놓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홀가분하게 가볍게 주님의 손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은 천하 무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의의 오른팔로 여러분을 지켜주실 때 여러분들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풍랑과 파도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아니, 그 파도를 타고 멋지게 이 세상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승리하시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